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국민 준중형 자동차죠. 국민 준중형 하면 현대의 아반떼 그리고 기아의 케이쓰리가 눈에 떠오르실 거예요. 그 중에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의 케이쓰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기아 k three 디럭스 모델이고 이천십오 년 등록되어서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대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에요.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 이 차량은 지금 가스켓이랑 오일팬에 미세 누유가 찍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기아 k three 흰색 차량입니다. 디럭스 모델이고 지금 차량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범퍼 하단 부위부터 그리고 범퍼, 그릴, 헤드램프 쪽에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루프 쪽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색상 안 맞거나 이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휠은 십오 인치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타이어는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타이어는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미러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지금 앞뒤 도어 쪽 그리고 하단부 깨끗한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후륜 휠 타이어 살펴보고 있고 지금 휠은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지금 범퍼 하단 부위부터 지금 범퍼, 트렁크 리어 램프 쪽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위쪽으로 뒤쪽 유리 뒤에서 다시 한번 살펴봐도 루프 쪽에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어요. 네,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색상 안 맞는 부위 없고 지금 휠 타이어만 살짝 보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휠에는 지금 보시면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지만 보기 싫거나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앞뒤 도어 쪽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미러 쪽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휠 타이어 컨디션 보고 있습니다. 휠 지금 보시다시피 미세한 스크래치는 살짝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고차다 라는 점을 일단 감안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먼저 트렁크 공간 확인하시고 트렁크 안쪽에 내장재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플라스틱 내장재도 아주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지금 트렁크 공간, 트렁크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열 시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지금 시트 보시면은 어디 구겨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 사용감 크게 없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장재, 등받이 쪽도 크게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부분 없고 공조기 뒤쪽에 달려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필름 쪽 이상 있는 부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 쪽 그리고 필름 쪽 확인하시고 이상 있는 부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오토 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어요. 네, 일 열 시트 보시다시피 일 열 시트 역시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는 살짝 찢어져 있는 부분이 보이네요. 이 부분은 오셔서 확인하시고 금액을 조금 내고 해드릴 수도 있고 복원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클러스터 밝기 조정하는 거, active eco, 브이디씨, 그리고 열선 핸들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겨울철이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 핸들 모습 보시면 가죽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크게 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핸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고, 지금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계기판 보시면 삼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전면에 유리 깨지거나 필름 이상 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 디럭스 모델인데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내장 상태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기어봉 쪽 보시면 기어봉 쪽도 깔끔하게 잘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 컨디션 확인하고 있는데 조수석 찢기거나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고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수석 필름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비늘도 아직 뜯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보관되어 있고, 지금 대시보드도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필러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 존중형 케이 쓰리 차량 살펴봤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어, 삼만 킬로미터인데 이 정도 금액이다 라고 말씀드리면, 아, 차량 정말 괜찮다, 차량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데 금액도 굉장히 좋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주세요. 상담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케이 쓰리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